자, 보내준다고 귀찮게 하는 오빠보다 알아서 가져다주는 아재가 더 좋습니다. 홍콩살롱의 홍콩아재입니다. 예, 지금 시간은 2024년 7월 4일 새벽 1시 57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드링크는 소주입니다. 소주인데 그냥 초록병 그 소주가 아니고요. 이게 뭐였지? 요게 양촌 양조장에서 만든 여유 소주라는 건데요. 우연히 구한 건데 되게 맛있네요. 뭐 방송 제목처럼 오늘은 근황 공유를 먼저 드리고 방송 공지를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 근황은 재취업을 성공했습니다. 예. 또 이제 재취업 과정을 살짝 공유 드리자면 일단 지금 연봉을 맞춰주는 곳이 많이 없어요. 거의 없었어요. 없어요. 없어. <laughs> 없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기본 월급 외에 이제 뭐 복지나 보너스 등의 그런 패키지라던가 뭐 그런 거를 얘기를 하면은 일단 최종까지 간 회사들이 몇 개 있는데, 일단은 그 최종까지 간 데마다 항상 얘기가 나왔던 게 이직이 제가 많다 보니까 전문성을 살리지 못했다라는 점에서 그 연락을 못 받은 데가 많아요. 최종까지 갔는데도. 그래서 지금 4월 이제 회사 구조 조정을 제가 받은 게 11월이거든요. 그러니까 11월부로 백수가 된 이후로 반년이네요. 6개월이네요. 와, 6개월 동안 뭐 백수 슬래시 구직자로 지내왔는데, 아무튼 지금은 이제 운이 좋게 기회를 준 회사가 있어서 저처럼 지금 현재 재취업을 알아보신다거나 혹은 취업을 이제 알아보시는 분들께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방송공지, 예, 뭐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앞으로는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하게 됐습니다. 와, 박수. 혼자 하는 원맨쇼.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아무래도 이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유튜브에도 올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접근성이 더 좋고, 제가 잘생긴 것도 아니고 뭐 편집을 잘 하는 것도 아니지만 뭐 기술이야 앞으로 하면 늘지 않겠어요? 그래서 용기 내서 시작해 봅니다. 이제 앞으로 기존에 했던 것처럼 주 1회 업로드를 목표로 컨텐츠를 제작해 나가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는 제가 마음대로 했어요. 이번 주에는 뭐 해야지, 뭐 다음 주에는 뭐 해야지, 뭐 이제 그냥 뭐가 딱 이렇게 생기면 이거 해야겠다 꽂혀가지고 막 그거에 대해서 자료 조사를 하고 대본을 써서 그냥 녹음하는 게 이 방송이 꾸며지는 그 포맷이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각 월에 이제 주마다 뭘 하겠다로 딱 정해가지고 컨텐츠를 좀 꾸려 나가려고 해요. 근데 이 방송의 메인 코너는 사실은 홍콩에서 지내시는 다양한 사람들을 인터뷰하는 내 인생의 홍콩이라는 코너인데, 이게 인터뷰가 아무래도 응해주시는 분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달에 인터뷰를 해주시겠다는 분이 계시면은 해보도록 하고, 뭐 아니면은 그 달에 넘어가도록 하고, 일단 지금 4월 첫째 주가 넘어가죠. 근데 아마 이번 달 인터뷰는 힘들 것 같은 느낌. 기회가 있었는데 제가 놓치긴 했어요. 뭐 아무튼 그렇고, 그럼 고정하는 코너가 있어야 되는데, 홍콩 이모저모 홍콩 아재 취재 코너 같은 경우에는 이 코너를 이제 월 말에 한 번씩 해당 달에 발생한 이슈들을 모아서 알려드리는 코너로 고정해서 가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홍콩 레카 코너예요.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최근에 홍콩에서 새로 생긴 법안이 있거든요. 이제 23조라고 그냥 간단하게 부르는데, 홍콩 23조 이렇게 치면은 무슨 내용인지 나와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중국 관련된 사안들에 대해서 흉을 보는 얘기나 뭐 아무튼 비방하는 내용의 컨텐츠를 제작을 하면은 불이익을 받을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발표된 뉴스나 뭐 사실을 근거해 가지고 말을 할 거라 뭐 걱정은 없는데, 어쩔 수 없이 제가 생각하는 의견이나 그런 생각들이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간단하게 그냥 이런 일이 있었다 막 전달하고 나면은 팟캐스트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조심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항상 휘발성이 있는 주제를 가지고 뭐가 일이 생기면은 이거에 제가 꽂혀가지고 자료 조사를 하고 대본을 써서 녹음을 하는 게 방송의 이 코너의 포맷이었는데, 그렇게 안 하고 해당 달에 발생한 이슈들을 모아서 알려드리고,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걸 뭐 과거나 아니면 홍콩에 이렇게 관련된 키워드 관련해 가지고 뭐 삼합회가 됐으면 삼합회, 뭐 아니면은 뭐 미식이 됐으면 미식, 이거는 다른 코너가 있는데 뭐 그 코너에서 따로 다룰 수도 있고, 아무튼 그렇게 이슈들이랑 주제 하나를 정해서 방송을 짜가지고 알려드린 코너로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그러면 월 초에 인터뷰할 수 있는 분이 있으면은 그분을 하는 걸로 하고, 월 말도 정해졌고, 그러면은 한 달에 보통 4주가 있는데 다른 2주가 있잖아요. 그 2주는 뭘로 할 거냐면은 이제 연예 소식을 다루는 홍콩 스타의 거리 코너랑 또 음식 및 뭐 요식업 관련 주제를 다루는 홍콩의 뿅맛을 찾아서 코너가 있어요. 이 두 코너를 가지고 이제 월 중에 제가 이렇게 조사를 해가지고 꾸며보는 코너로 가져가려고 해요. 그래서 이건 그래서 뭐 연예 관련, 음식 관련, 홍콩이 또 미식의 도시고요. 또 지금은 한류에 의해 많이 죽었지만 홍콩도 한때 잘 나갔거든요. 또 내수 시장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콩 스타의 거리 요거 관련해가지고 또 홍콩 뿅맛을 찾아서, 이게 발음 조심해야 돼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홍콩의 뿅 가는 맛을 찾아서의 뿅맛입니다. 뽕맛 아니고요. 뿅이에요. <laughs> 예. 그래서 이 세 가지 코너들을 고정으로 가져가고, 인터뷰가 없으면 뭐 한 주 쉬는 거고요. 뭐, 예, 그래서 원래 또 하나 코너가 있어요. 이거는 언어 관련인데, 광동어 유튜브에 뭐 광동어가 관심 있으시면은 그거를 배우실 수 있는 자료나 뭐 교재들도 있고요. 채널들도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광동어 비속어, 은어, 유행어 또는 막 광동어에 관련 역사 관련된 거 되게 재밌는 거 있거든요. 현대사랑 관련된 게 생각보다 많아요. 그런 B급 광동어 수업 코너는 원래 골목길 광동어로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 이거는 홍콩살롱 현 채널에서 다루지는 않고 따로 만들 생각이에요. 팟캐스트가 사실은 백수가 되면서 시간이 좀 남아돌다 보니까 그냥 이것도 해봐야지 저것도 해봐야지 막 하면서 제가 벌려놓은 게 되게 많아요. 블로그도 다시 시작했고, 인스타그램도 지금 계정이 한 7개인가 되거든요. <laughs> 막 이것저것 막 술 얘기도 하고 음식 얘기도 하고 팟캐스트 물론이고 제 기존 계정에서 따로 파가지고 부계정 만든 것도 있고요. 뭐 육아 계정도 따로 팠고, 또 뭐 있냐, 사진 <laughs> 계정도 또 하나 팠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확실히 이게 시간이 많다 보니까 막 하고 싶은 건 많아가지고 벌려놓은 건 많은데 집중은 안 되더라고. 원래 막 직장을 구하면은 이것저것 하고 힘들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뭐 열심히 할 수 있는 사이드 프로젝트 같은 건 항상 가져갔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한번 인생 살 수 있는 기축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걸 기축제라고 하나? 한국어가 요즘 많이 떨어졌어요. 한국어 안 돼 요즘. 동기 뭐 그 정도로라고 합시다. 제 방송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많이 부족할 거예요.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계시든 무엇을 하시든 간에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여유 소주. 여유를 갖게 되는 소주네. 아, 이거면은, 아, 이게 안 차가운 게 더 맛있네. 안 차가운 게 더 맛있네. 그러네. 아, 여기까지.